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아파트 분양 안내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입성 앤네이처 미래도 아파트 분양이 명품도시 입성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입성 앤네이처 미래도 아파트 명품도시 입성 착한 가격 59제곱미터 25평 6층 이상 3억 7,980만원, 착한 가격 84제곱미터 34평 6층 이상 4억 8,960만원. 내부 설계도 미쳤다. 59제곱미터 25평 작은 방 1, 작은 방 2 합치면 큰 방 하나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내부 설계도 미쳤다. 84제곱미터 34평 넓은 주방, 타사 비교 현장에서 경험하세요. 첫째, 초대형 중앙광장과 근린공원이 어우러진 친환경 단지 설계입니다. 두 번째, KTX, SRT, M버스 이용 가능하며 교통 환경이 우수합니다. 세 번째, 브레인시티 최초 세대 전용 창고 제공합니다. 네 번째, 분양 가격이 프리미엄이다. 다섯 번째, 평택의 주요 도심 접근성 획기적 개선. 여섯 번째, 평택시 핵심 교통 허브. 일곱 번째, 브레인시티 반경 10km 우수기업 다수 유치. 여덟 번째, 삼성전자 재가동 예고. 아홉 번째, 평택시 핵심 교통 허브. 10. 미래형 복합 자족도시로 산업단지 3,900억 원 투자. 11. 내 집 마련 골든타임 지금. 12. 분양가 계속 오른다. 13. 건폐율 낮춰 쾌적성 우수. 14. 평택시 100만 특례시 만들기 행정력 집중한다. 15. 떠오르는 평택 브레인시티 AI 산단. 16. 아주대학병원 설립, 공공병상 500병상 규모. 17. 평택시 고도국제학교 2028년 8월 개교 목표, 미국 애니라이트 스쿨 확정. 18. 신축 아파트값 상승폭 구축의 2배. 19. 앞으로 분양가 더 오른다. 20. 공사비 부담 고공행진. 21. 넓은 동간거리. 22. 이 정도면 결정하셔야죠. 더 늦기 전에. 23. 분양 계약하는 것이 수익 실현입니다. 24. 서두르세요. 오늘이 가장 싼 분양가. 25. 평택 브레인시티 입성 앤네이처 미래도 아파트 분양. 상담은 지름신 평택으로.